네. 그래서 <laughs> 나름 게임 내 주어지는 그 시스템으로 잘랐습니다.
트리스타나라든지 카이사, 아 그렇죠. 이 두 챔피언이 워낙 지금 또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그렇죠. 일단 이거는 상대가 트리스타나 먹으면 이쪽에서 눈치 보다가 요즘 많이 나오는 패턴인 제이스 같은 걸로 응수할 생각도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마오카이까지 젠지가 세트로 먹었으니까 이것도 아지르 같은 것도 가능은 합니다.
음.
여차하면.
그렇죠. 그래도 십삼 점 십사 패치 기준으로 제이스가 지금 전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밴 픽, 밴 픽률도 백 퍼센트고요.
네.
네, 사전 전승입니다. 아지르 역시 말씀하신 대로
그냥 무난한 선택이죠. 그러면서
젠지 화이팅!
한화생명과 젠지의 첫 번째 세트.
이 트리스타나 아지르 구도도 은근 재밌는 게 항상 트리스타나가 앞점프를 뛸 때가 많긴 한데 육 렙 이후부터는 오히려 역이용하면서 여차하면 양쪽 다 그렇게 되면 되게 편한 건데 누가 나오든 뭐 솔로킬 미드에서 먼저 터져 나오면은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
음. 아, 그렇습니다. 뭐 튕기고 점프하고 뭐 이런 장면들이 나오고요.
네.
말씀처럼 타워로 제대로 빨려 들어가기만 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요.
그렇죠. 서로서로 위치가 좀 자주 바뀌는 두 챔피언들이 만났죠.
<laughs>
네.
자, 서로 컨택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기싸움 한번 해봤고요. 양 팀의.
그러니까 애초에 성장도 너무 좋고 라인 주도권 활용해서 용까지도 부드럽게 하려고 하는데 일단 서로 최대한 또 위치 밀어내주면서
예. 자, 토스 전멸. 예.
어, 이거는 어우, 그러니까 이게 모래병사의 정복자 스택이 꽉 차면은
네, 전멸 유지는 유머는 차이가 나고요. 이제.
지장
저기 저기
꽉 차게 들어갑니다.
없어, 지장 없어.
저게.
씨에스 똑같고.
그렇죠.
자, 대신 자, 젠지는 이제 용을 이렇게 먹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미드 쪽에서 약간 밀어내긴 했는데 이게 아지르 입장에서도 뭔가 뒤통수, 예, 스펠 자체는 젠지가 더 많이 빠져있는 거 한화생명이 어떻게 이용할지.
그리고
네.
이렇게 되면은 초비의 트리스타나가 조금 갈린 느낌이 약간 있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아, 그렇죠. 혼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프가 뒤통수를 라이프가 뒤통수로 또 오며
오, 그렇죠. 이거 너무 체크 딜라이트.
시야 확가 확인됐고요.
다시 일단 마오궁 깔면서 뭐 전령 버스트.
대단의 마수 들어오고
네.
근데 다시 역으로. 역으로.
와!
연계가 되면
와! 한화생명!
아, 한화생명!
마무리까지.
네 명을 잡았습니다.
아니 방금 한화생명 한타력 장난 아닌데요?
와, 그렇습니다. 다 순식간에 덮어버렸어요.
아니 그 난전 속에서 메이킹이 말이 안 돼요.
네, 그리고 점멸이 거의 다 없었기 때문에.
예, 그냥 그대로 죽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요.
그리고 애초에 오브젝트 체력이 저렇게 마무리되기 직전일 때가 더 이제 포지션이 가.
확인이 됐죠.
예, 타워기 좀 가까웠습니다. 한화생명 쪽으로. 자, 그러면 이제 용까지 먼저 치고 있는 한화생명.
이건 뭐 어떻게 해.
어, 오늘 심상치 않은데 반대쪽 럼블
근데 온다. 그냥 주진 않겠다.
물론 여차하면
그냥 주진 않겠다. 자, 여기 라이프 일단 먼저.
라이프가 맞았고요.
라이프.
그리고 또 바이퍼 진입 정입상 이팔
상태도 예. 일단 페이즈는 뒤로 빠지긴 빠졌고요.
일단 좁은 골목에서 잘 들어갔고
아 라이프는 위험하고요.
잡고 아니 자야가 핑퐁이 돼가지고 이렇게 되면 한화생명도 뭔가 애매하죠.
예. 예.
그래도
점프 가긴 어딜 가 어딜 가 타워가 잡혔다 제카가.
나이스!
그 상태 그 상태
제카 텔 끄는 거 너무 좋다.
결국 킹겐도 고리.
저 체카드
오 이거 초비가
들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초비가 점프!
네.
그리고 와
그렇지!
이번에 또
한화생명이 상대를 밀어낸 다음에
그럼 뭐 사 대 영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한화생명.
그렇죠. 그 상태도 그냥 대놓고 왔으니까.
그렇죠.
예.
top쪽 파밍 안 하고 온 거예요 지금.
럼블은 집에 가다 텔로 필요하면 합류하겠죠. 먼저 칩니다, 젠지.
상대 급하게 만들고 여차하면 아까처럼 또 트리스타나 자야 같은 걸로 걸로 흡수하면서
예.
아, 잘 때렸다. 아, 와, 이거 빨았다 그냥 초비가. 너무 잘했다 이거. 대충 한 대 쳐보고 꼬라박을 것 같으니까 공으로 밀어. 이게 오공이 같이 덮으면 모르겠는데 이미 이미 끝났어 이미. 아, 이거 그냥 초비가 그냥 빨았다. 와, 너무 잘했다.
아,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진짜 너무 잘했다.
페이지가 페이지 잡았는데. 아, 불길로 타나요?
지옥! 지옥불이다!
예, 이거 그렇습니다.
데미지가 부족하죠. 그리고 자야 자체가 애초에 한, 애초에 한 방에 웬만하면 안 죽어요.
아니,
예, 연이어 빨아들이는 모습 계속 나왔고요.
아니 느리게 보이나? 초비는 약간 스킬이 느리게 보이나?
자, 페이즈. 그러면서 대승 이후에 바론까지 가져갑니다.
어.
용주 세 개 먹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받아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젠지가 계속 받아치는 과정에서 너무나도 쉽게
아.
아, 뭐 그 정도고요. 이제 말씀대로 더 벌어질 겁니다.
뭐? 그래서 그래서 날라오고 어, 트리스타나 오기 전에 먼저 먼저 잡 먼저 잡아야
그리고 카이사도 있어요. 카이사 이제 어떻게든 버텨보는 도란인데.
일단은
되는데
아, 근데 너무 오래 버텼어, 도란이.
초비가 초비가 와, 비 그러면 또 동료들이 다 올 것도 없다.
와, 오, 그래서 와,
Chovy.
와, 도란 Chovy 너무 잘했다.
아니, 와, 와, 어,
있고 데미지가 근데 말이 안 돼가지고 그리고 어
어, 예, 아, 대가로 갔습니다.
와.
순간적으로 한 번씩 또 나오는 딜라이트의 메이킹도 있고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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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그럼요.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어, 이제 그, 그 무너졌으니까 이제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죠?
아니 트리스타나가 그냥 대포를 쏘는데요?
억제기. 예. 아, 그냥 아 기본으로 쏴드리는 게 대격탄환 같습니다.
어떻게 붙잡고 아니 트리스타나 아니 트리스타나가 쏘는 거 진짜 대포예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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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긴게. 예.
저거 진짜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저 대포예요.
아, 마치가 뭐 아니 종류가 상관없어요.
네.
전멸이 빠졌습니다. 피아 어떻게든 뭐 채우면 되겠습니다만.
어, 그러면 오공이 옆쪽에서 들어오기가 되게 부담스러워지는
예.
맞아요.
아, 그래도 불질 계속 하고 있고 도란이 넘어갔는데 대단해 대단해 봐서 오, 예.
근데 어 안쪽 어 추가적으로 그러면서 아니 연계가 돼야 되는데 쵸비 쪽을
앞에로 들어갔는데 옆에 초비가 초비가
자, 초비가
쵸비 쪽을
초비가 초비가
초비를 초비를 녹여 잡았어요.
어 와 물러나 근데
남은 쌍포 남은 남은
쌍포 쌍포 남은 포.
남은 선수 그렇죠.
아, 초비가
남은 선수도 사실 다 세요.
네.
믿기 했다, 믿기 했어.
근데
나이스! 페이지 살았다. 와.
진짜 진짜 한화생명도요. 그 와중에 되게 싸운 편이거든요.
그럼요.
근데 젠지도 잘했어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서로 잘하면 애초에 이거는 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 대 일이 떴습니다.
이건 진짜 여차하면 게임이 끝날 수도 있는 그럴만한 상황.
와.
그러니까 못 싸운다는 얘기예요.
으, 지옥불이다!
아, 파이터!
지옥불이다!
그냥 넘어가는데
으아, 목둔에 화둔 같이 쓰다니 비겁하다.
아, 말 그대로 정말 타서 사라졌고요. 그러면 다음 오 바로 쪽인가요?
애초에 화염 영혼까지 있는 상태다 보니까 화력이 더 말도 안 되는 거고.
마오카이도 세요 이제는.
예.
예. 아, 뭐냐 이 데미지는.
아까 승부수를 승부수를 던졌다가 완벽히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남은 건 그냥 버티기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상대편의 처분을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바론도 놀랐을 것 같습니다. 자, 상대 데미지 무려 마이너스 칠이었습니다 지금.
예.
어, 어, 통산 천 킬 도란 기준.
없지?
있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화력이 이게 화력이 지금 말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역으로 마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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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카이.
그래도 그래도 반격. 예.
아 물론 물론 예.
오, 두 명.
어, 어,
특타 등장, 특타 등장.
예. 의미가 있는데 길게 싸웠을 때 지금도 젠지가 그냥 더 세거든요, 많이.
아, 그렇지 않을까요? 이거 쌍대포 이것도 아프고요.
아 이게 지금 또 수호천사까지 나온 트리스타나 좀 미드에서 지금 압박하는 걸 어떻게 막죠?
오, 못 막아요.
예.
예.
<laughs> 아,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줘야 되고 사실 여기도 아
달려들지 못합니다, 라이프도.
그래도 옆에 미드 깨고.
막기가 쉽진 않은데 예.
예.
아니 그냥 트리스타나가 그냥 와서 그냥 대포 쏘잖아요. 그냥 뻥뻥뻥.
저걸 어떻게 좀 끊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저게 엄청 잘 큰 데다가 점멸까지 트리스타나가 있으면 어, 저걸 해 끄는 거는 트리스타나가 실수가 나와야 돼요.
아, 조합도 너무 좋은데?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수호천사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전멸에 뭐 점프에 다 들고 있을 거 아니에요. 생존력을 어떻게 마지막이다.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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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자이라도 한번 찍자.
아, 물어보자. 예, 어, 의미가 있죠.
메자이라도.
어차피 마오는 멀다.
아 근데 위에 새끼리 있어가지고 예.
근데 못 물었어요? 아, 이렇게 보내면
이게
아, 너네 밑에 쪽에
다 가네요.
네.
턴 위에서
아하, 잘해 젠지, 잘해 잘해.
예.
아니다.
그리고 도란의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이거를 이번 턴에 좀 더 할 생각인데 여기서 이제 한화생명이 어떻게든
네, 그쵸. 아, 아니 그냥 먼저 들어가서
와,
라이프 죽어야죠.
또 실수가 안 나왔어요.
초비!
예, 럼블 킬 하나 기록하면 천 킬입니다.
그러면 쓸만해. 와, 초비!
그냥 다 또 잡아주고.
아니, 초비 오늘 뭐냐고.
와우, 멜모니까.
아니, 초비 뭐냐고.
아, 부활.
그리고
저 부활 못 깨, 못 빼겠어.
아니, 오늘 초비 이상하다고 제 에이아이라고 저 사람
아, 또란 마지막에 장렬히 전사.
그렇죠.
뭐냐고.
예.
도란의 인간미.
구백구십구 실에서 잠시 대기. 하지만 넥서스를 건드릴 수 있습니다. 지지. 자, 젠지. 아, 자,